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laughs> 예, 시장이 난리가 났죠. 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4%대 급락에 매도 사이드카까지 발동을 했다는 소식이 떴고요. 자, 일단 코스피 차트를 보면 일봉입니다, 여러분. 일봉 차트 보면 이렇게 십자 캔들이 나면서 거의 한 3900 가까이 갔다가 지금 이제 5000 정도, 예, 5000 포인트 정도 되는데, 자, 이걸, 하나하나, 예, 볼게요, 여러분. 지금 위치 그리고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야 된다. 자, 여러분, 코스피 일봉입니다. 코스피 일봉 조금 길게 작년 4월에 여러분 코스피가 2284포인트였어요. 꿈만 같죠? 야, 코스피가 2200일 때가 있었어? 지금 막 5300 찍고 막 이런 상태인데 불과 1년도 안 됐습니다. 10개월도 안 됐어요. 그 기간 동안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빨간색 점을 땅땅땅 찍었는데 요 정도 올라가고 나면 기간 조정 겪고 또 기간 조정 겪고, 지금 사실은 상승 폭으로 치면 이제 앞에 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초록색 선이 61선이거든요. 61선. 61선 인근에 가까이 가든지 아니면 부딪히든지 거의 61선 타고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코스피 뭐 조정 받았니, 뭐 사이드카 발동됐니, 끝났니, 뭐 이랬었는데 아직 노란색 21선도 안 됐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든지 우리가 여유 있게 이렇게 가면 되는데, 오를 때는 영원히 오를 것 같고 영원히 가야 되고, 제가 뭐 며칠 전 영상에서도 조정 이야기를 계속 여러분께 드렸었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여기서 급하게 또 올라가 버리면 그때는 진짜 오히려 더 힘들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한 조정이다. 당연한 조정. 자, 이제 금값도 보시면 지금 금값 같은 게 현물 같은 경우 거의 10% 가까이 급락을 했죠. 금값이 급락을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도 이제 빨간색 점을 제가 땅땅 찍었죠. 빨간색 점을 땅땅 찍었는데 이렇게 상승을 하면 이렇게 가격 조정 이렇게 항상 나옵니다. 뭐 5%, 4% 요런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앞에 5% 조정도 상승을 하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지금도 가파르게 최근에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이번, 그러니까 저번 달이죠. 저번 달 한 달 만에 금값이 한 30% 급등을 했거든요. 금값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한데 이렇게 급하게 오르면 이런 급한 조정은 당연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참 제가 낸 그거 애플이 삼성전자에 SOS 쳤다는 이야기도 여러분께 설명을 또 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일봉입니다. 삼성전자 일봉. 자, 보시면 여러분, 삼성전자도 지금 상당히 급하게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에서 조정을, 어디에서 이렇게 조금 이제 그 부딪히고 가냐면, 삼성전자도 61선 보시면 61선 근방까지는 갔다가 간다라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21선도 안 됐거든요. 아직. 예, 오늘 뭐 4% 가까이 급락을 하지만, 그래서 삼성전자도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 한 13만원, 14만원 정도까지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거기에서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밑에서 올라오는 초록색 61선이 이제 이격을 좀 좁히고 하면 살 때까지 조금 이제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느긋한 마음을 가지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도 여러분 보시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초록색 61선 인근에 부딪히고 가는 모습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죠. 하이닉스가 지금 초록색 61선 지금 현재 위치가 한 60, 한 3, 60, 한 3만원, 4만원 정도 됩니다. 64만원. 자, 그렇게 되면 요거 비슷하게까지 좀 하려면 지금 93만원인데 조금 하이닉스도 조금 좀 여유 있게 우리가 그렇게 조정을 올 수가 있다. 이게 좀 그런 마인드를 가질 필요가 있다. 오더라도 그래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자, 제가 나스닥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장이 저는 고점 시그널 될 만한 것이 하나도 지금 경종을 울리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난주 조금 빠지긴 했지만 크게 빠진 건 아니고, 뭐 지금 뭐 연준 의장 뭐 이 때문에 뭐 그러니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저는 그게 이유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사실 상당히 오랫동안 기간 조정하고 있어요. 작년부터 지금 옆으로 기간 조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일시적으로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나스닥도 이게 뭐 고점이고 뭐 위험하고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다. 오히려 지금 코스피가 더 급하게 가는 경향이 있는 거고, 자, 결국에는 우리가 미장 따라간다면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이 큰 틀에서 나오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림을 보고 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많죠. 뭐 M2도 그렇고 금리도 그렇고 환율도 그렇고 뭐 ISM 제조 PMI 지수도 그렇고 다 모든 지표가 바닥에서 상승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갈 길이 훨씬 많이 남았다. 그러나 우리가 조정은 피할 수 없다라는 거, 이 마인드는 여러분께 항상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이제 애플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자, 애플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필요하죠. 왜냐하면 스마트폰 회사니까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고 뭐 디스플레이 필요하고 다 필요하고, 본인들이 물론 AP를 직접 핵심 장비를 반도체를 만들고 있긴 하지만 위탁해서. 자, 근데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급격하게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자, 애플이 지금 낸드 플래시, 그 애플의 낸드 플래시 주요 협력사가 어디냐면 키옥시아입니다. 키옥시아. 근데 이제 키옥시아가 그 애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장기 계약하는 곳입니다. 이 애플 같은 경우에 자기들의 우월적인 그 힘을 해서. 근데 키옥시아가 가만히 보니까 이거 애플에다가 물량을 막 주고 하다 보면 본인들이 안 그래도 그 반도체 지금 물량이 부족한데, 생산 물량이 부족한데, 야, 이거 애플이 계속 지금 <laughs> 이거 그 애플하고 한마디로 말해서 키옥시아하고 이제 더 이상 물량을 애플이 키옥시아에 원활히 받을 수 없는 상황에 몰렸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됐고, 자, 이제 애플이 누구한테, 자, 삼성전자에게 지금 손을 내밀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다, 이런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자연히 메모리 반도체 단가 협상에 절대적 우위를 차지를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애플의 공급 가격을 낸드 플래시 대폭 높여가지고 수익성을 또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애플이 여러 가지 이런 메모리 때문에 상당히 지금 리스크가 갈수록 커지고 있다. 그렇지만 시장은 이를 충분하게 인식을 못하고 있다. 요건 이제 그 인베스팅닷컴에 나온 내용입니다. 요런 부분이. 투자기관이 링스 어쿼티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지금 아이폰과 맥북 이런 제품에 탑재되는 메모리 반도체, 특히 낸드 플래시의 공급 부족 문제를 지금 가장 큰 이유로 지금 지목을 하고 있고 가장 큰 이슈로 지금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낸드 플래시 품귀 현상이 갈수록 지금 심각해지면서 가격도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요. 애플의 지금 제품 생산이나 어떤 수익성 방어에 차질로 이어질 공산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여러 가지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낸드 플래시 주요 공급사인 키옥시아와의 협상을 지금 순조롭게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다. 가격 부분에 너무 지금 사실은 키옥시아가 생산할 수 있는 그 capa가 한계가 있고 지금 여기저기에서 비싼 가격으로 준다고 하다 보니까 키옥시아 입장에서는 애플에 물량을 줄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애플과 체결한 또 장기 공급 계약이 있는데, 요 장기 공급 계약이 키옥시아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고 있어서 지금 결국 공급 물량을 줄이는 결과로 지금 이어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애플은 이 낸드 플래시 공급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삼성전자와 접촉할 수밖에 없게 됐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현재 시장 가격과 유사한 수준의 단가를 얼마든지 애플에 요구할 수 있죠. 시장 가격 당연히 요구할 수 있죠, 애플에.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낸드 플래시 물량 수급처 확보를 다급하게 추진하고 있는 지금 애플과의 가격 협상에서 절대적 우위를 지니고 있는데, 저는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가서 좀 삼성이 애플하고의 협력을 하면서 야, 우리 싸게 줄게, 낸드 플래시, 자, 원하면은 디램도 싸게 줄게 하면서 이거 파운드리를 이렇게 우리 쪽에 조금이라도 물량을 줘봐봐, 우리하고 같이 협력해보자, 자, 요런 전략 하면 어떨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 물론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면 어떨까, 좀 개인적인, 어디까지 내피셜입니다, 이 부분은. 자, 그런 어떤 생각도 좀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본다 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삼성전자가 낸드 플래시 공급가를 거의 한 100% 정도 지금에서 인상할 수 있다라는 관측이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깨알같이 전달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